안녕하세요, 자저씨입니다. 자저씨의 아무튼 다이어트 일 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어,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저는 분명히 다이어트 중이고요. 오늘은 다이어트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오늘 만들어 볼 요리는 달걀 카레예요. 준비물은 최근에 만들었던 요리에 비해 아주 건전합니다. 일단 메인 재료인 달걀, 그리고 카레가루, 양파, 이 세 개가 필수고요. 먹다 남은 닭가슴살 있으면 넣어주셔도 괜찮습니다. 저는 한 서른, 마흔다섯 개쯤 있어요. 어, 일단 한 가지 짚고 넘어가자면, 카레를 고르실 때 여기 아래 보면은 뭐 카레 분이나 혹은 뭐 강황이 얼마 들어간지 나와요. 강황이 다이어트에 좋은 거지 카레가 다이어트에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강황이 많이 들어간 걸로 고르시길 바랍니다. 일단 달걀을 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은 충분히 넣어주시고 달걀을 열... 달걀 열두 개를 넣고 완숙으로 삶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삶으실 때 식초 조금이랑 소금 좀 넣고 삶아주시면 껍질을 까기가 훨씬 쉬우십니다. 달걀을 삶는, 도, 삶는 동안 양파를 썰어봅시다. 어, 양파는 저는 큰 걸로, 제 얼굴 마냥 큰 걸로 하나를 준비를 했고요. 양파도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. 뭐 그런 소리가 있잖아요. 중국 사람들이 살 안 찐 이유는 양파를 많이 먹기 때문이다. 어, 삶은 달걀은 바로 찬물에 담궈주세요. 그럼 껍질을 까기가 훨씬 쉽다고 하거든요. 이제 열심히 껍질을 까봅시다. 계란을 다 깠으면 이제 카레를 만들어줄 볶음용 팬을 준비합니다. 기름을 살짝 둘러주세요. 어, 다이어트 하는데 기름을 왜 두르냐? 어, 저탄고지. 양파는 지방분해에 좋죠. 양파가 좀 살짝 투명해지면 달걀을 넣어주세요. 저는 먹다가 남은 닭가슴살도 넣어줍니다. 달걀을 이런 식으로 살짝 끄슬려주세요. 달걀을 골고루 끄슬려 주셨으면 물을 넣어주겠습니다. 한 컵, 두 컵, 네 컵 반. 카레가루를 넣어줍니다. 카레가루 저는 백 그램이에요. 어, 제품이 다르거나 뭐 큰 봉지로 사셨으면은 물 한 컵당 카레가루 세 스푼 정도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뭐 취향 따라 물을 더 넣든 카레가루를 더 넣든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. 어, 이제 카레가 좀 걸쭉해질 수 있도록 졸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카레가루랑 물이랑 비율만 맞으면 걸쭉해지는데 시간은 오래 안 걸려요. 오래 끓이실 필요도 없고요. 한 오 분? 오 분도 안 돼서 이렇게 카레가 완성되거든요. 그러면 좀 더 맛있게 먹기 위해 후추.
한번 섞어주면 끝! 카레 만들기가 생각보다 참 쉬워요. 다이어트 중이니까 달걀, 달걀은 세 개, 네 개. 닭가슴살 소세지 좀 올리고, 이렇게 하면 아무튼 다이어트 일 탄 달걀 카레가 완성되었습니다. 어, 참고로 이게 제가 억지로 만든 게 아니라 원래 있는 레시피를 살짝 바꾼 겁니다. 다만 이거는 달걀을 좀 많이 넣어서 밥을 안 먹는 거죠. 이게 은근히 노른자 같은 거 으깨서 먹으면 맛있어요. 무슨 맛이냐면 그냥 카레에 삶은 달걀 넣은 맛이에요. 근데 이렇게 드셔보신 분이 아마 거의 없으실 거예요. 잘 없으실 텐데 생각보다 맛있습니다. 이 메뉴를 추천하는 분들은 다이어트 중이라서 맨날 삶은 달걀이나 닭가슴살을 먹긴 하는데 물리잖아요, 너무 먹기가. 그럴 때 한 번씩 해먹으면은 좀 먹기가 편하지 않겠습니까? 대신 이걸 드실 때 밥이랑 절대 같이 드시면 안 돼요. 어, 나는 조금 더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하겠다 하시는 분은 당연히 뭐 노른자는 알아서 빼 드시겠죠? 저는 먹고 살기 위해서 다이어트 하는 거기 때문에 남기는 거 없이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. 제 목표는 십 킬로그램를 빼면 이제 영상에 얼굴이 나올 거예요. 과연 자저씨는 올해 안에 얼굴이 나올 수 있을까요? 다이어트하는 자저씨는 항상 탄산수를 먹습니다. 이 정도면 탄산수 광고 들어올 만한데. 최근 며칠은 너무 양심리스한 레시피가 많이 올라갔었는데 거의 뭐 아가리어터였죠. 그래서 꼭 다이어트 하시는 분이 아니더라도 벌크업을 하든 저처럼 살크업을 하든 그러신 분들도 그냥 여기다가 밥 비벼 먹어도 맛있어요. 그냥 일반 카레라고 보시면 돼요. 다만 일반 카레로 드실 때는 달걀 숫자를 조금 줄여야겠죠? 일 인분에 두 개 정도? 저는 이제 다이어트용으로 만든답시고 일 인분에 달걀을 네 개 넣었고 밥을 안 먹는 쪽으로 바꾼 거고요. 어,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자저씨의 목표는 십 킬로그램, 십 킬로그램를 빼는 겁니다. 그래서 앞으로는 조금 자제를 해보려고 해요. 제가 이 채널을 운영하면서 총 이십 킬로그램가 쪘어요. 사람 새... 어, 이게 제가 키가 좀 있다 보니까 이만큼 쪘어도 영상으로는 사실 티가 잘 안 나는데 벗겨보면 아주 난리가 났거든요. 조금 심각성을 느끼고 그래도 백 킬로그램는 되면 안 되잖아요. 다이어트를 시작할 거기 때문에 앞으로의 레시피는 조금 조금 그런 막 사악한 레시피는 좀 없을 거고요. 그래도 고기 활용한 레시피를 많이 할 거예요. 이제 탄수화물을 가능한 끊고 고기 위주로, 고기와 풀 위주로 먹는 레시피로 갈 거고요. 어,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화이팅 하시고요. 자저씨도 화이팅 하시고요. 오늘도 그럼 맛있는 자취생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빠이!